보청기나 인공와우를 낀 난청인이 스피커를 통해 나오는 소리를 이렇게 듣습니다.
You also must be patient. Strengthen your hearts, for the coming of the Lord is near.
Beloved, do not grumble against one another.
필요한 소리만 들리는 선진국형 청취보조 시스템. 텔레코일존이 우리나라에도 필요합니다. 텔레코일존은 미국, 영국, 호주, 스웨덴, 캐나다 등 30여 개국에서 의무 설치하고 있습니다. 스피커를 통해 소리가 전달되는 민원창구, 대중교통시설, 교육과 문화공연 등 모든 곳에서 필요합니다. 텔레코일존 시스템은 간단합니다. 음성 마이크를 통해 텔레코일존의 중계기로 소리가 전달되면 소리는 전기적 신호로 변하고 와이어로 구성된 텔레코일존으로 전송됩니다. 텔레코일이 활성화되어 있는 보청기나 인공와우로 전기 신호가 전달되어 깨끗한 소리를 들을 수 있게 합니다. 난청인에 대한 일상적 배려와 사회 접근성 유지를 위해 텔레코일존이 우리나라에서도 대중적으로 설치되길 기대합니다.